가수 이찬원의 하늘여행이 역주행을 시작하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. 이찬원의 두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인 하늘여행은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더트롯쇼에서 구월 넷째 주 일 위를 차지했다. 이 곡의 뮤직비디오는 현재 유튜브에서 삼백팔십오만 뷰를 기록했으며 유튜브 뮤직 음원 재생 수는 칠백이십구만 회에 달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. 추석 특집쇼 이찬원의 선물이 하늘여행이 인기 상승에 큰 영향을 미쳤다. 이 프로그램에서 오케스트라와 함께한 하늘여행 무대는 방송 직후 네이버 티비 일 위에 오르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. 콘서트에서도 이 곡이 다시 울려 퍼지며 그 여운이 이어지고 있다. 가을 시즌에도 하늘여행의 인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찬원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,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, 에스비에스 과몰입 인생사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고 있다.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과 매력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고 있다.